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7월 3일 일요일 밤 11시 21분 썬더코어, 이포스, 리퀘스트, 비체인, 폴리곤, 위믹스 이렇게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우리 채널은 특정 종목을 리딩하거나 매수 매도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므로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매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썬더코어. 썬더코어는 지금 얘도 월봉인데 월봉이 하나, 둘, 셋, 넷, 네 묶음까지 나왔네요. 그래서 지금 네 묶음까지 다 나온 걸 보니까 한 번 더 하락을 할래나 싶기도 하고, 일단은 음봉 3개로, 월봉상 음봉 3개로 나왔고, 뭐 반등이 나오려면은 적어도 여기 50% 선까지는 올라가 줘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뭐 월봉상 파동을 보면 뭐 별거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뭐 파동상, 월봉상으로는 별로 의미 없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고, 그냥 횡보라고 봐야 돼요. 썬더코어는 횡보라고 봐야 되고, 분기봉상으로도 별 의미가 없고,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얘는 단기적으로 좀 봐야 되고, 단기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일단 아셔야겠지만, 기본적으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다른 모든 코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요 241선 여기 위로 올라오기 전까지는 뭐 별 의미 없어요. 거기서 바닥에서 움직이는 거는 지금 뭐 물리신 분들은 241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 그러면 이제 썬더코어는 적어도 14원까지는 올라와 줘야 된다. 그렇게 보시고 기다리셔야 돼요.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그렇지 않고 이제 바닥에서 뭔가 단타로 보시고 뭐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얘는 여기가 돌파해야겠죠. 7.97. 7.97이 1차 매수 타점이 되고, 여기를 강하게 돌파해 줘야 된다. 그러면 얘가 궁극적으로 얘가 지금 썬더코어가 올라와야 되는 자리는 이 자리다. 얼마냐? 여기가 10원. 10원이네요. 딱 10원. 10원짜리가 딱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그래서 1차 7.97, 2차 10원 요 자리 이렇게 해서 돌파해서 올라오면 여기 얘도 이제 241선을 돌파해서 올라가겠죠. 그렇게 해서 올라가지면 아, 이제 한번 괜찮을 수 있겠다. 이렇게 희망으로 돌려볼 수 있겠죠. 근데 그 전까지는 바닥이, 얘도 지금 모양을 보면 이렇게 만들 수도 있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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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래서 지금은 바닥이 어딘지를 몰라요. 그래서 얘도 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때 한번 쫙 올랐을 때 이게 압도적인 거래량이 나왔었는데 얘는 여기까지 한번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 지금 거래량이 나온 게 없어서 요때가 얼마였지?
26원. 예. 지금은 뭐 까마득한 자리인데 그래도 희망을 갖고 버텨보세요. 그러면은 그렇게 될 것 같다. 그래서 썬더코어는 고점에 몰리신 분들은 이 241선 위로 올라오기 전까지는 그냥 무조건 기다려야 되는 거고, 저점에서는 요 자리와 요 자리가 1, 2차 매수 타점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포스는 뭐 이거는 차트상 보면 볼 게 없어요. 그냥 얘는 그냥 쭉 꼬라박는 지금 차트거든요. 이거는 사실 이런 차트는 참 들어갈 수 없는 차트인데, 이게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이게 고점에 물리신 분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고점에 물려가지고 그런 건지 아니면 여기 중간 어딘가에 들어가서 그런 건지, 이런 차트를 보시면 그냥 관망해야 돼요. 야, 이거 저점인가 보다. 여기서 이제 나 매집해야지. 그래서 얘가 무슨 뭐 어떤 희소식이 있든 뭐든 간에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는데 이런 거를 들어가기에는 저점이 계속 어딘지, 제가 계속 차트를 말씀드리지만 ABC 조정이 한 번 더 또 이렇게 내려올지 이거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횡보를 얼마나 할지도 모르고, 그래서 우하향하고 있다. 그러면 그런 거는 쳐다보지 않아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지금 계속 이렇게 내려받고 있으니까, 꼬라박고 있으니까 지금 어디가 저점인지 확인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끝나야 끝나는 건데, 그럼 이렇게 한번 하고 이제 이렇게 가는 모양이 나오기 전까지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어디까지 내려갈지 가늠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만약에 고점에 물려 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차트상 241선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고, 241선이 이렇게 지금 돌려나가는 모양, 그리고 이평선들도 지금 완벽한 지금 역배열이잖아요. 그리고 이 이격이 되게 넓어요. 이게 241선하고 60선하고 상당히 넓은 상황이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이 이동평균선이 좀 모아져야 돼요. 모아지기 전까지 기다려야 되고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그런 와중에 또 피뢰침이 이렇게 꽂혀 있는 애들이 많아요. 타점 잡기도 어렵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별로 얘는 좋은 차트는 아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 얘는 여기는 돌파해야 된다. 그럼 얼마냐? 175.1. 175.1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기다려야 되고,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면 단타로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고, 요 자리까지는 한번 갈 것으로 보여진다. 근데 요 241선이 여기 있죠? 여기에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는 최대 175에서 만약에 잡으면 한 요 정도까지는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256, 예.
그리고 거기까지는 한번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얘는 일단 바닥에서 어떻게 조정을 보일지, 지금 여기서 조금 붙기는 했는데 이 정도 갖고는 어림도 없죠. 예, 그래서 지금 얘는 일단 175.1 그리고 256 이렇게 보시고 1, 2차 매수 타점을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75.1에 잡아서 얘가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 주면 여기까지는 한번 갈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에서 무너지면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거 리퀘스트 월봉상 보면 이거 별로 안 좋은 모양이에요. 이런 거 이렇게 피뢰침이 이렇게 꽂히면서 이렇게 되어 있는 애들은 지금 별로 좋은 모양은 아닌데, 얘가 지금 이렇게 한번 더 이렇게 해서 내려올지 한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계속 이번 달에 또 이 짧은 시간에 또 많이 빠졌네요. 이렇게. 이런 차트는 별로 좋은 차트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털고 내려온 건데 여기까지 한번 쫙 쌌다가 한번 털고 내려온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지금 일봉상 보면 이게 언제죠? 4일 전. 이때 한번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 쫙 한번 하고, 이런 차트가 나오면 만약에 이거 제가 못 봐서 미리 못 봐서 그런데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면 지금 적어도 그러면 이 리퀘스트는 이 고점에 물려신 분들을 다 탈출시켜 준 거잖아요. 이러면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탈출시켜 줄 것 같은 이런 파동이 나오면 그냥 무조건 나와야 돼요. 이렇게 내가 여기 고점에 물려 있다라, 이거 지금 절호의 찬스거든요. 이렇게 안 좋은 장에서 여기를 한번 치고 올라갔다 내려왔다라는 거는 여기 물려 있는 사람들을 지금 다 여기서 구제시켜주고 이제 내려온 상황이거든요. 지금 근데 이때 탈출을 못했다. 또 뭐 이게 가니까 또 여기 어디선가에 또 분명히 또 그런 분들 나오거든요. 그러면 뭐 지금 상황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언제 갈지는 몰라요. 이게 지금 이 모양으로 봐서는 일단은 뭐 끝 모양을 그리고 내려온 거 아닌 거라는 거에만 그냥 좀 위안을 삼고 있어 봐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뭐 이렇게 되면 길게 한번 보면 분기봉이랑 일봉은, 아유, 연봉은 별 의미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얘는 기약 없이 기다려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봉상 얘가 음봉으로 전환을 하잖아요. 주봉상. 그럼 별로 좋지는 않아요. 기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그러면 다시 여기 저점 88.88 여기까지 한번 이 이하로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모양으로 봐서는. 그래서 주봉상 음봉으로 바뀌지 않아야 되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올라가줘야 되는데 적삼병으로. 그러면 얘는 지금 뭐 좀 애매하네요. 일단 얘는 한번 기회가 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다시 기회를 줄지는 뭐 지켜가야 가는 거니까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얘가 갑자기 이렇게 하루 만에 이렇게 그냥 빵 치고 올라가, 근본 없이 올라가니까 뭐 또 그런 걸 기대해 봐야 되는지, 저는 이 차트를 보니까 뭐 이거는 진짜 캔들도 몇 개 안 되고 뭐 이거는 지금 볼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거는 그냥 각자 알아서 봐야 되는 상황이다. 지금 제가 제 눈으로 봐서는 이걸 보고 뭐라고 말하기가 참 애매한 지금 차트네요. 차트라고 하기에도 지금 뭐 몇 개 없어가지고 얘는 지금 고점에 물려신 분들, 여기 혹시 이때 탈출 못하고 또 희망회로 돌리다가 그냥 결국에는 다시 꼬러 이렇게 쭉 빠질 때까지 기다리신 분들은 지금은 뭐 기약 없이 기다려야 돼. 이거는 뭐 본인이 선택을 그렇게 한 거니까 탐욕이 부른 화다. 그렇게 보시고, 뭐 그래도 별 수 없죠. 얘가 결국에는 여기 한번 찍으러 갈 수도 있으니까 그냥 뭐 기약 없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모양으로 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지금 뭐 캔들이 지금 몇 개 서지도 않았기 때문에 얘는 좀 기다려 보세요. 그래서 적어도 여기 얘가 지금 이렇게 도찌 형태가 나오고 여기 이렇게 말아 올려야 되거든요. 그렇지 못하면 한 이만큼 내려올 것 같아요. 여기 저점을 깨고 내려올 것 같거든요. 지금은 그런 상황이다. 지금 음봉인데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 그래서 만약에 올라간다면 뭐 팁을 드리자면 얘는 여기 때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면 매수 타점이 돼요. 144.7, 144.7 돌파해서 올라가면 일단 단타 자리가 되고, 그러면 요 5선을 치고 올라가야겠죠. 그리고 50% 선을 한 방에 돌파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체인은 이렇게 ABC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네 묶음까지 내려왔고 음봉 세 개로 내려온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반등이 한번 나오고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저점을 잡기는 매우 어렵다. 그러나 대략 얘는 비체인은 여기 요 지점이 이제 얘가 돌파했던 이 자리까지 한번 조정을 받으면 끝낼 것 같아요. 비트코인처럼 27.1. 얘는 비체인은 27.1을 지지하고 여기를 터치하고 요때 한번 터치한 것 같은데 여기 27.5까지 내려왔었네요. 아직 여기를 못 쳐, 27.5까지 내려왔었는데 최저점. 그래서 여기를 한번 터치하고 하나, 둘, 셋, 네 개로 내려왔으니까 한번 반등 나왔다가 한번 찍고 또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지금 얘는 비체인은 좀 기다려 보세요. 그렇게 되면 요 자리를 지지하는지 지켜보다가 매수 타점이 나오면 그때 매수 타점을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체인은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땐 요 자리죠. 34.5. 34.5를 돌파해야 됩니다. 34.5가 1차 매수 타점이고 2차로는 여기가 무조건 여기가 중요한 자리예요. 여기 45. 45는 비체인은 45원, 요 자리가 매우 중요한 자리거든요. 이 45원. 요 자리는 지지 상관없이 돌파만 하면 들어가 볼 수 있는 자리야. 단타로. 그러면 적어도 여기까지는 한번 갈 것으로 보여진다. 그러면 여기 얼마냐? 69.9. 예, 69.9까지는 한번 갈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비체인은 딴 거 없습니다. 요 자리 돌파하면 1차로 한번 단타로 매수하고 45원을 돌파한다. 여기가 매우 중요해요. 45원을 돌파하면 69.9까지도 한번 갈 수 있고 괜찮은 춤의 타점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보시고 비체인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장기적으로 보면 어떤가 모르겠네. 장기적으로 월봉상은 이렇게 나왔고 분기봉상 음봉 3개가 나왔을 것 같은데 음봉상 3개까지 나왔네요. 그래서 비체인은 거의 이제 조정의 끝물에 다다른 거 아닌가? 그래서 얘는 아까 일봉상 말씀드린 그 매수 타점이 오면 특히 이 45원짜리 요 자리 매우 중요합니다. 요 45원짜리 요 자리를 돌파하면 좋을 것 같다. 여기를 돌파하면 무조건 한번 수익을 줄 것 같으니까 45원만 기다리고 계세요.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폴리곤은 월봉상 세 묶음이 나왔어요. 하나, 둘, 세 묶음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는 세 묶음이 나왔으니 음봉 5개가 될지, 뭐 이렇게 3개에서 끝나서 여기서 반등을 한번 이번 달부터 해줄지, 요거는 얘도 마찬가지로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폴리곤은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음봉으로 말아 올렸는데 일봉상 한번 볼까요? 일봉으로 한번 놓고 보면 바닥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한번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 1파, 2파 이렇게 된 걸 수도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확실하게 ABC가 나온 상황이었고 V자 반등을 한번 했네요. 그러면 얘는 그러면 이제 어디를 봐야 되죠? 얘는 여기 올라와야 돼요. 요 자리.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설프게 또 다시 잡다가 무너지면 안 되니까 992. 예, 992. 폴리곤은 무조건 여기 992원을 기다려 보세요. 여기 992원을 돌파할 때까지 기다려 보시고, 단타로 한번 뭐 모험을 해보실 분은 816, 예, 816을 한번 모험해 볼 수 있는 자리다. 816.
그래서 816 1차. 여기는 초보분들은 하지 마세요. 여기 무너지면 내려 무조건 나와야 돼요. 그리고 992원 여기를 만약에 돌파한다. 992원 얘는 폴리곤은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 얘는 괜찮아요. 그럼 얘는 한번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음봉 없이 돌파하면 1파, 2파, 그런 다음에 3파는 816원을 반드시 돌파해야 되고, 그러면 적어도 992원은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그렇게 보시고 992원짜리가 중요하니까 일단 1차 여기 매수 타점, 2차 매수 타점 요걸 보시고 폴리곤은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마찬가지로 요 241선 있죠? 이건 뭐 바이낸스 차트도 한번 봐야 되는데 요 241선 위로 올라가야겠죠. 그럼 얘도 갈 길이 멀죠. 한참을 1파, 2파, 3파. 그러면 3파는 적어도 이거보다는 높으니까 한 요 정도까지 올라가겠네요. 그럼 3파, 4파, 5파. 그러면 241선까지가 한 1파 자리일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놓고 폴리곤은 뭐 시총도 크고 하니까 얘는 뭐 잡코는 아니니까 한번 잘 보시고 매수 타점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가 분기봉이 어떻게 되나? 분기봉상 음봉 3개 나왔네요. 이번 분기까지 내려올래나? 연봉상. 제가 이거 예전에 바이낸스 봤는데 크게 얘는 문제 없었거든요. 그래서 얘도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끝난 거 아니니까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위믹스. 위믹스는 일단 이게 월봉상 이 모양이 되게 좋다 그랬죠. 제가 요때 이 월봉상 요 모양이 되게 좋은 모양이다. 이 양봉이 전달에 음봉을 50% 선 이상을 확실하게 말아 올렸는데 저점도 가장 낮은 저점에서 말아 올린 상황이고 하니까 얘가 미친 척하고 여기까지 다시 내려오지 않는 한 얘는 무조건 여기까지는 다시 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게 크게 보면 1파, 2파, 3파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위믹스도 그냥 버티세요. 위믹스도 지금 뭐 월봉이 되게 좋은 월봉이 나온 상태에 이제 1개월 빠지고 이렇게 된 거니까 지금 보면 이렇게 보이죠? 지금 위믹스는 전형적으로 차트가 잘 보여요. 이렇게 일봉인데 1파, 2파, 그리고 여기 3파, 지금 4파 조정이에요. 4파. 5파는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5파는 여기. 그래서 얘는 어떻게 봐야 되냐. 5파가 6110. 예. 6110을 돌파, 무조건 6110은 돌파할 것으로 보여진다. 그러면 얘가 일봉상 매수 타점이 어디가 되느냐. 여기 4140원, 4140원을 돌파하면 얘는 매수 타점이 됩니다. 4140원. 여기를 돌파하면 적어도 여기까지는 무조건 간다. 6110원 여기까지. 그래서 1차 여기를 매수 타점을 잡고 6110원을 돌파해서 올라가면 이제 5파가 시작된 거니까 5파 4140원을 돌파해서 올라가면 일단 한번 매수 타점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일봉상 확실하게 그렇게 모양이 나온 것이므로 적어도 여기까지는 한번 갈 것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위믹스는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도지하고 A다, BTC 차트로 보면 좀 다르지 않냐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BTC하고 근본적으로 이 지금 일반 이 현물 차트하고는 달라요. 그게 다르기 때문에 좀 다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 BTC로 매매하는 게 아니라 현물로 매매하시는 거라고 한다면, 현물로 매매하시는데 BTC 차트를 보고 좋냐 안 좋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서로 이 매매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BTC 현물 차트는 막 꼬라박고 있는데 BTC 차트는 막 상승 중인데 이거 좋은 거 아니냐라고 했을 때는 그거는 이쪽하고 크게 상관이 없어요. BTC로 내가 매매하는 게 아닌 이상 이 현물로 매매하는 중이라면은 BTC 차트는 별도로 봐야 되는 게 맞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나만 더 볼까요? 세타. 세타. 맞나? 세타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나? 세타가 이건가? 세타 토큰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세타 토큰을 보면 세타 토큰 월봉이 어떻게 되나? 이거 왜 이러지? 아이고, 다시 보겠습니다. 세타 토큰 월봉을 보면, 세타 토큰 월봉을 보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음봉 3개로 나왔고 지금 다 비슷한데 참 애매하네요. 얘도. 아이고.
월봉상 보면 얘도 이 돌파했던 여기 고점까지 한번 내려올 수 있겠죠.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지켜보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조정은 뭐 웬만큼 나온 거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언제 가느냐가 이제 중요한 건데 저점이 어딘지도 지금 확인할 길이 어렵고, 그래서 지금 언제 가느냐가 중요한 건데, 지금 상황으로 보면 세타 토큰은 뭐 얘는 잡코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는 어디를 돌파해야 되냐? 얘는 하나 자리만 보시고 계시면 돼요. 여기 이 자리. 2075원 자리. 2075원 자리만 보고 그냥 계속 여기 요 자리를 음봉 없이 돌파하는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이 있는가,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75, 2035, 2075 자리가 되게 괜찮은 자리거든요. 그래서 2075를 돌파하기 전까지는 그냥 무조건 기다리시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75를 돌파할 때 음봉 없이 돌파해야 됩니다. 음봉 없이 얘를 돌파해서 올라서면, 그러면서 거래량이 붙는다. 그러면 얘는 2075원 자리를 돌파할 때 한번 수익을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뭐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 241선 위까지는 올라와야겠죠? 그래서 241선 있는 자리가 대략 4,100원짜리거든요. 요 자리까지. 요 자리까지 올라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면, 이제 여기 돌파하면 뭐 1, 2, 3, 4, 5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얘도 241선 위치 있는 데까지는 그러면 뭐 한 4,100원, 4,100원까지는 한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니까 세타 토큰도 그런 식으로 좀 보시고, 단기적으로 그 자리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얘도 지금 분기봉상 음봉 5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음봉 5개가 나왔으니까 지금 얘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세타 토큰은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1파, 2파, 지금 3파, 지금 4파거든요. 그래서 5파가 이렇게 남았어요. 그래서 5파가 적어도 그럼 5파가 전고점까지는 가는 거죠. 22,120원. 예. 세타 토큰은 22,150원, 120원 요 자리까지는 그냥 갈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지금이 4파니까 4파 조정을 끝내고 나면 5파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렇게 될 때까지 혹시 셀타토큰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전고점까지 한번 갈 가능성이 매우 높으므로 얘는 그냥 하염없이 기다려도 된다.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로 해서 요거까지 해서 오늘 좀 밀린 게 있어가지고 쭉 그냥 몰아서 했는데 뭐 크게 볼 거는 없어요. 알트들이 지금 이제 중요한 거 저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점이 어딘지 확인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돌파 매매를 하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가 출렁이면 또 알트들도 한없이 그냥 막 무너지고 할 수 있으니까 지금은 저점 잡겠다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돌파할 수 있는 중요한 어떤 그 저항 구간을 돌파할 때, 돌파 지지할 때 그때 매매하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처음에 비트코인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알트들이 또 막 오르는 이유는 뭐였냐? 비트 dominance가 내려오면서, 비트 dominance가 이렇게 쭉 빠지면서 횡보하다가 비트가 상승했다가 횡보할 때 쭉 빠지면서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이게 빠졌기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라 alt들이 올라오니까 얘네가 빠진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비트 dominance가 지금 뭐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BTC는 초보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고, 이 BTC 차트가 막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이거하고 그 현물 비트코인하고는 또 달라요. BTC 차트에서 alt들이 막 뭐 그냥 근본 없이 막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현물 차트는 얘하고 연동돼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별개로 보셔야 됩니다. 그 정도로 보시고 저는 이 정도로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내일 또 제가 한번 나머지 또 올릴 수 있는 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